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HLB 말씀드립니다. 자, 흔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1.47% 내렸죠. 근데 그 조정 자체가 약보합선의 조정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가다가 조정을 이렇게 급격히 받는 조정이 있는가 하면 가다가 조정이 뭐 요런 정도로 됐다가 다시 치고 가는 요런 조정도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지금은 1번의 조정이 아니고 2번 정도의 조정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악재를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고, 다만 이제 악재라고 본다면은 위쪽으로 쭉 치고 가려면은 좀 거래가 이렇게 붙어주면서 점점 증가해 가면서 가는 게 좋은데, 거래량 자체는 조금은 이제 줄었어요. 네, 줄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여기서 살짝 흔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흔들어 준다 하더라도 다시 또 이런 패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정은 여기서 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급격한 조정은 쉽지 않다. 예, 그런 생각 당연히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후발 주자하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떤 차이점이 지금 현재 HLB 본주는 있겠느냐. 네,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우리가 최종 어떤 상징적인 목표는 시총 100조로 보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일단 지금부터 생각할 때 100조로 가는데 뭐 1, 2, 3차 뭐 목표가 있겠죠. 1, 2, 3, 4, 5차 목표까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첫 번째 1차 목표를 어디다가 두는 게 좋겠느냐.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올릴 겁니다. 네, 자, 이런 부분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립니다. 네, 참고하셔서 좋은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HLB 말씀을 드리는데, 한 가지 그리고 제가 그 굉장히 그 고무적인 걸로 볼 수 있는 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 그 공매 잔고가 엄청 줄었습니다. 예, 7월 5일자, 7월 5일자로 보니까요. HLB의 공매 잔고가 자, 257만 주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 몇 주였습니까? 공매 잔고가 285만 주였죠. 한 거의 30만 주 가까이가 줄었습니다. 예전에도 공매가 늘었다가 확 줄었던 적이 있죠. 그랬다가 다시 300만 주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는 다시 이렇게 쭉 더 그 공매 잔고가 요 저점보다 더 내려서 지금 현재 공매 잔고가 급격히 줄어 있는 부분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300만 주 이하로 내리니까 잔고가 감소를 하니까 300만 주 이하로 감소해서 있겠지 했는데 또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올렸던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되돌림 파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다가 지금은 확연하게 줄었습니다. 200만 주대에서도 그 200만 주 후반이 아니라 200만 주 중반까지 공매 잔고가 크게 줄었기 때문에 숏 커버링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 그리고 주가 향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크게 올라온 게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매가 줄었죠. 네. 물론 이렇게 됐다가 다시 뭐 300만 주대 근처로 증가할 수도 있죠. 지난번에도 그랬죠. 뭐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거예요. 알 수는 없는 거지만 지금 현재의 상황으로 봐가지고서는 이렇게 됐다가 지금 예전에 저점보다 잔고 저점보다 더 내려간 지금 현재 잔고 저점이기 때문에 올라온다 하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공매 잔고는 이런 식으로 저점 고점이 낮아지는 패턴으로 전개가 되지 않겠나. 자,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참고로 한번 생각하셔라 이런 말씀 드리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까 이제 목표에 대해서 말씀을 제가 올렸습니다. 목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실 거예요. 뭐 투자 주의 종목으로 10일 날 지정이 됐던 것은 아무짝에 쓸데없는 재료다. 네, 이거 뭐 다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위 종목은 뭐 지정 예고일부터 계산해 10일째 되는 날 이내의 날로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뭐 지정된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한 9일 정도 때께 되는 날까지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가능성이 있기는 해요. 자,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이제 10일 날 투자 주의 종목을 이미 벗어났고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됐다 한들 이게 무슨 그 마이너스 요소가 되겠어요. 잘 알고 계시죠, 여러분? 신약 승인권이 제일 중요한 거지. 투자 경고 종목으로 또는 투자 위험 종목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뭐 며칠 거래 정지가 되고 또 단일가 매매로 되고 이런 거 주가 오름세를 결코 저지할 수 없는 그런 그 증권당국의 규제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종이호랑이라는 거죠. 이건 생각할 필요조차가 없는 거예요. 알고 계시죠? 네, 요 말씀 드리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 우리가 HLB를 시총 100조 정도 뻗어나간다는 어떤 큰 꿈의 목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계적으로 이제 목표가 설정이 될 수 있는데, 뭐 1차 목표, 2차 목표, 3차 목표, 4차 목표, 뭐 5차 목표로 볼 때 HLB가 갈 수 있는 지금부터의 어떤 1차 목표를 설정을 해 본다면, 저는 일단 그 13만 원 언저리 근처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이 수치는 그냥 제가 임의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 예전에 여러분 생각나시죠? 진 회장이 앞서서 나와가지고 시총 17조 정도는 갈 수 있다. 순현재 가치로 해서. 자, 이런 얘기를 했었고, 요게 예전에 그 HLB 기업 IR PPT입니다. 여기서 17조 원이라고 나왔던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죠. 그죠? 순현재 가치라는 것이 이 PPT가 기업 공지가 나왔을 때의 순현재 가치라는 거죠. 그죠? 향후에는 이 순현재 가치가 점점 증가해 갈 겁니다. 승인이 가시화됨에 따라서. 그죠? 저는 그렇게 보는데, 여하튼 지금은 우리가 뭐 100조가 아니라 보수적으로 봐서 HLB 쪽에서 얘기했던 순현재 가치 정도로 일단 1차적으로 간다. 그러면 1차적으로 17조 간다 이거죠. 17조 간다면은 상장 주식수로 나눠보면 13만 원이 나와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우리가 HLB의 1차적인 목표, 13만 원 선 정도에 한번 설정을 하고, 그리고 한번 지켜보는 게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런 목표 자체는요, 항상 변할 수 있습니다. 변화를 줄 수 있죠. 뭐 시장이라는 게 여러분 우리가 꼭 바라는 대로 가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목표는 항상 수정이 되는 거예요. 증권사의 목표도 항상 수정이 되잖아요. 그죠? 하물며 우리들이 예상하는 목표는 항상 수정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현재의 이런 구도로 볼 때 악재가 없는 상황 속에서 일단 지금은 1차 목표는 그 정도 설정을 하고 우리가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먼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뭐 12만 원 선 근처의 고점이라는 것은 아무 그 부담이 되지도 않는 선이죠. 그리고 예전에 이제 장중에 13만 원까지 찍었었고 순현재 가치 17조 원까지 정확히 찍었었네요. 그죠? 근데 지금 위쪽에 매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시 또 이쪽까지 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1차적인 건 그 정도의 설정을 해놓는 게 낫지 않겠나. 예, 그런 판단을 말씀을 한번 드려보는 겁니다. 여기서 물론 조정을 겪었다가 다시 올라올 때 올라오더라도 뭐 이런 커브를 거치면서 갈 수도 있겠죠. 여기서 직방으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만 맞는 게 아니고 1번 패턴으로만 가는 게 아니고 2번 패턴으로 조정을 좀 보였다가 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지금은 그런 정도 생각을 해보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후발 주자하고 과연 차이점은 뭘까? 후발 주자하고 차이점은 뭡니까? 결국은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도 목격을 했듯이 3월 26일에 HLB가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올라가서 가장 먼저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았죠. 다른 종목들, 후발주들은 어땠습니까? 글로벌도 그렇고요. 3월 26일, 그죠? 그리고 이노베이션, 바이오스텝, HLB제약, HLB 생명과학 할 것 없이 전부 다가 HLB가 조정받으니까 그때부터 조정을 받았어요. 생명과학 차트입니다, 이건. 테라퓨틱스만 그렇진 않았어요. 테라퓨틱스만 좀 더 OKN이나 RGN 건으로 해서 더 올라갔었죠. 네, 그랬다가 조정받았고요. 그러니까 대개 후발주자들은 HLB가 흔들리면 다 흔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본주가 제일 낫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연유가 있는 것이죠. 후발주자가 키 맞추려고 최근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HLB 본주를 팔아서 후발주자로 가느냐, 그건 어리석은 매매죠. 그런 매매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여하튼 이거는 지금 오늘 말씀드린 거는 지금 상황에서의 저의 판단이에요. 앞으로 HLB 그룹 관련해서 리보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얼마나 또 재료가 많겠습니까? 이런 변수를 보고 우리가 수정 가감을 해나가는 거예요. 의견을. 고정적인 판단은 없습니다, 항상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주셔서 저의 그 변화되는 업데이트 상황을 항상 주시하시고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HLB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그 건과 관련된 HLB와 관련된 모든 걸 다 드릴 거예요. 끝까지 같이 갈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셔서 도움을 좀 받으시고요. 궁금한 거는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볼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응원 문자가 너무 없어요. 네, 응원 문자도 좀 많이 주셔서 제 사기도 좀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네. 제가 영상 찍는데 좀 힘이 나야 되겠죠? 네. 그렇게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이 대박주는요, 7월과 8월에 여러분들이 집중 공략하실 수 있다고 제가 봅니다. 특히 그 하반기에 아마 지속해서 시세를 낼 개연성이 상당히 높고요. 예, 목표는 더블 가격 정도 보고 있고, CXL 관련주에서 우리가 종목을 선정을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 CXL, CXL 하면은 많이 들어보신 듯한데 뭐가 뭔지, 네, 잘 모르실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죠? 핵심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개념인데, 네이버 같은 데 찾아보시면 막 어떻게 나옵니까? 막 이런 정도로 나오죠. 네, D램 용량을 획기적으로 뭐 확장할 수 있다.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네, 감 잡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데이터를 운반하는 도로를 확장한다. 도로를 확장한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굉장히 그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도로가 확장이 되면 물류가 원활해지죠. 컴퓨터 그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원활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과 그 HBM과의 차이점이 간단히 하나 있어요. 근데 HBM보다 이 CXL 같은 경우가 상당히 그 강점이 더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하반기에 CXL이 시장을 리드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그림을 통해서 보자면은 메모리 확장성 막 이렇게 나와 있죠. 네. 하지만 이런 그림보다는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도로가 확장이 된다. 아마 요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만큼 이 측면의 이 CXL 섹터에 현재 칼을 갈고 있는 것이 어딘가 하면은 삼성전자. 삼성전자에서 칼을 갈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손대면 난리 나죠, 여러분. 이 부분이 아마 하반기에 핵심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요, 성장률이 엄청납니다. 유리기판이나 on-device 대비해서 성장률이 엄청나게 좋아요. 참고적으로 그림을 한번 보시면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24년에도 증가를 꽤 하지만 25년도에 훨씬 더 증가율이 대단히 증가하고 26년도에는 그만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달러로 얘기할 때 한 24억 달러 수준까지 넘어간단 말이에요. 예. 이 원화로 환산을 하면은 뭐 어마어마하죠. 그죠? 공 3개 더 붙여야 되잖아요. 그 정도 규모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력적인데 HBM보다도 강점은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지만 CXL은 고성능 메모리이면서 확장성까지 무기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HBM하고 같은 점은 고성능 메모리인데 예, CXL이 더 유리한 부분은 확장성까지 있기 때문에 초우월성을 보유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겁니다, 지금. 그게 핵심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CXL 관련주 섹터를 에서 한 종목을 제가 선정을 했고요. 요거는요, 그냥 뭐 종목만 띡 드리고 마는 게 아니라 종목을 알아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 정확한 매수 타임, 분할 매수 타임이라든가 또는 뭐 분할 매도도 있을 수 있고 비중 조정도 필요하고 이 매수부터 매도까지 타임을 제가 정해서 계속 케어를 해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번에 요거 CXL 관련주를 좀 잡으셔서 하반기에 한번 크게 대박 좀 한번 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그냥 대박, 대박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해서 더블 이상의 가격으로 제가 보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시겠죠? 예, 요번에 이 대열을 한번 잡아봅시다. 예, 대박. 네, 이렇게 문자를 꼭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